시청자 여러분, 면부장입니다. 오늘은 두 달 만에 칼국수 리뷰하러 왔는데요. 요즘은 현장 일이 바빠서 현장 근처 칼국수 맛집을 소개하겠습니다. 현장 근처에 가장 가까운 동네가 범일동이거든요. 범일동 일 번 출구 앞에 칼국수 경력이 오십 년이 넘는 아주 오래된 칼국수집인데요. 범일동 게장골목 안에 위치한 집인데 찾기 힘든 위치에 있습니다. 범일동에서 이십 년 이상 살면서 이곳 골목에서 먹는 건 처음입니다. 여기 범일동 소문난 칼국수집은 오래전부터 다니시던 분들만 오는 로컬 맛집이라네요. 골목 안쪽으로 쭉 걸어오시면 이렇게 칼국수집이 나오고요. 칼국수집 운영은 어머님이 혼자 사고 계시네요. 범일동 백삼 다시 육 지도상 위치를 보여드리면 범일동 현대백화점 문화병원 라인이라 보시면 됩니다. 진시장 근처 숨겨진 노포 맛집이라 불리는 소문난 칼국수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목안 칼국수집이라고 해서 규모가 작은 식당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메뉴판이고요. 십일월 현 기준으로 단일 메뉴로 칼국수 하나만 딱 하고 있습니다. 주문과 동시에 홍두깨로 밀어서 칼로 썰어주는 손칼국수이고요. 주문과 동시에 어머니 혼자 사시기 때문에 약간은 늦게 나옵니다. 일반 시장 칼국수 국물과 다르게 걸쭉한 게 특징인데요. 처음에는 사골 육수인가 해서 먹어봤는데 전혀 아니었고, 그렇다고 멸치향이 확 나는 육수도 아니었습니다. 보통은 식탁에 칼국수 양념장이 배치되어 있는데 여긴 양념장을 올려줍니다. 깜빡하고 이야기 못 드렸네요. 보통이 양이 많아 보이셨죠? 지금 보시는 건 칠천 원 곱빼기입니다. 국물이 걸쭉한 이유가 칼국수면이랑 같이 삶아서 그런가 아니면 중간중간에 계란 푼 흔적이 보이는데 계란 때문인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죄송하게 깍두기 영상은 안 찍었는데 이 깍두기 진짜 정말 맛있습니다. 이 깍두기 오늘 다 했는데 영상 끝에 냉철하게 이야기 드릴 거라서 말을 아끼겠습니다. 촬영 당일 쌀쌀한 날씨에 오토바이 타고 와서 많이 춥고 힘들어서 오늘은 먹으면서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국물이 걸쭉하다고 해서 뭔가 묵직한 맛의 국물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간만 되어 있는 그런 칼국수 국물이라 조금은 당황했습니다. 깍두기가 진짜 시원하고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 깍두기랑 먹으니까 제 입에 좀 밍밍하였던 칼국수 맛을 살아나게 하네요.
뜨거우면 덜어 먹지 하실 텐데 몸이 너무 으슬으슬해서 몸에 열을 올리고 싶었습니다.
진짜 많이 다 먹잖아.
소리 나나가 사람이 같은데.
다 먹어봤나?
다
내가 더 다, 다 먹어봤나?
대성 대성 앞에 가서 대성 가면
앞에 사람 오늘
이제 좀 바꿔라.
그래도
저는 먹고
너무 담아 해줬는데 요새는 그리 좋아하지.
그건 또
거기 말고 아래 그게 검은 김치 맞지 빼빼한 거이라.
그거 말고 김치가 너무 적어서 약간 그냥
이거는 뭔데?
그건 뭐
그 자리 나는 가수시 김치도 보고 많이 아, 욕심이.
많고.
안
아니,
이제서야 몸이 좀 녹아내리는 것 같습니다.
그 내가 하는 집 아니나 아마 당연한 있잖아. 농을 작아가 그리고 보통 저렇게 막 깔때기 하는 사람들은 저 달리는 진짜로 한 그릇 무라고 한 그릇 나놓고 한단다. 그 달리는 사람이 저거 무라고 둘이 무라고 저를 나놓고 한다는 그 달리는. 근데 진짜 안 되더라. 정말 그렇다네.
올해 사과도 이제 다리 올라가지고 사과값도 비싸고 그러고 어느 날 요즘은 사람들이 얇아가지고 이거는 내 거다 하고
음.
그러고 이게 막 그래갖고 나는 내가 사과를 워낙 좋아하니까 작년 요맘때 따가지고 이번 팔월 달 저장을 지난해
음. 그거는 그거는
아사는 농협 바닥 피부가 안동 농협에
자기 모습 이제 하고 쑥스러워 하는 하고
아사사는 조금 색깔이 일반 우리 사과하고 조금 틀리고 농협에는 그리고 이거는 먹을 거는 신경 쓰지 마소.
음.
작년보다는 이번 작게 같다.
음.
작년보다. 그러고 좀 깎아가지고 미리 좀 봐야 따가지고 미리 이랬는데 올해는 날씨가 너무 따뜻해갖고 오늘은 사과 색깔이 안 예뻐. 지금 토요일 날 와가지고 저녁에 내가 다시 재수 보고 내가 산다고 딱 보내고 그랬다.
음.
아니 같이 산다니까.
아, 같이 산다. 한 봉지를 두 번 마시면 되지 뭐.
같이 산다니까. 내년이 칠월달 결혼식이니까 같이 산다니까. 집은 얻어놨고 가전제품 다 들어오고 뭐 다 들어오고 이랬으니까. 가전도 뭐 누면 되는.
짜게 먹는 제 입 기준상 밋밋했지만 이렇게 다 먹을 정도의 뭔가가 있는 것 같고요. 멸치 육수와 땡초 넣은 시원 칼칼 칼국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안 맞습니다. 조금 전에 말했던 그 뭔가가 있는 게 아마 이 깍두기인데 깍두기 없었으면 칼국수 완칼 못했을 것 같습니다. 걸쭉한 칼국수 차분한 맛 원하시면 여기 한번 오시면 되고 분명히 호불호 있습니다. 추운 겨울 날씨 따뜻한 칼국수 어떠십니까? 마지막으로 면바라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